자, 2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요즘 난리난 횡단보도 우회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1월 22일부터 횡단보도 우회전 방법이 변경되고 벌금 20만원을 부과한다는 뉴스 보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사실 횡단보도 우회전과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횡단보도 우회전을 할 때는 횡단보도를 보행하기 위해 사람이 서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일시 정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월 22일부터 추가로 시행되는 것이 있는데요. 우회전하는 모든 차량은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인 경우에는 반드시 정지한 후 보행하려는 사람이 없거나 보행자가 없다면 서행해서 우회전하도록 변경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원래 그렇게 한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인 경우 보행자 여부에 상관없이 반드시 의무적으로 정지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횡단보도 우회전을 할 때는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인 경우 보행자 여부와 상관없이 반드시 정지해야 하고 횡단보도를 보행하기 위해 사람이 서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일시 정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완전히 건너갔다면 서행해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애매모호한 규정 때문에 경찰도 단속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때문에 경찰청에서는 횡단보도 우회전 신호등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횡단보도 우회전 방법을 위반하게 되면 정말 20만원의 벌금에 처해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는 잘못 보도된 내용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벌금은 전과 기록이 남습니다. 과태료는 형사처벌이 아니므로 원칙적으로 형법이 적용되지 않으며 전과 기록도 남지 않습니다. 범칙금은 도로교통법을 위반한 범칙자에게 부과됩니다. 정말 간단하게 이해되시죠? 때문에 도로교통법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벌금이 아니라 범칙금 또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만약 횡단보도 우회전 방법을 위반하게 되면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승합차 7만원, 승용차 6만원의 범칙금과 벌점 10점이 부과됩니다. 다만 홍보 부족으로 인하여 3개월 뒤부터 단속이 시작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